바로 들어갈게요. 자, 지수함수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로그 하느라 수고들 많았어요. 얘들아. 이거 까먹으면 안 돼. 내가 아마 중간중간에 이렇게 문제 같은 거 프린트해서 줄 거예요. 그런 거 좀 풀어야 될 거야. 이해되나? 오케이? 자, 일단은 지수함수에서 봐보게 되면, 다 앞에 보세요, 얘들아. Y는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1제곱 플러스 1인데 이 그래프를 갖다 내가 한번 그려보라고 했어. 근데 여기서 기본적으로 조금 너희들이 좀 알아야 될 개념은 뭐냐면, 야, 이거는 좀 알고 있네, 얘들아. X축으로 Y축으로 A만큼 이동하면은 마이너스 A로 바뀌는 거. 이해돼요? 오케이? 돼요? 성재야, 앞에 봐야지. 재현이도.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동하라고 했어. 마이너스 1만큼 이동하라고 했다고. 그럼 X 대신에 뭐 대입해야 되는 거야?
플러스.
X 플러스 1을 대입하면 돼. 지금 듣고 있니? 듣고 있니? 오케이? 콜. 그럼 얘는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했다는 얘기야?
1.
1만큼 이동했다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응. 뭐 또 없어. 뭐 그 정도밖에 안 돼. 이해되니? 오케이? 응, 이 정도밖에 안 된다고. 근데 이제 이 그래프를 그릴 때 이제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앞에 있는 이 마이너스를 도대체 어떻게 처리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좀 들 거란 말이야. 그럼 일단 이 모든 출발이 어디서부터 좀 출발이 되냐면 y는 마이너스 2의 x제곱 그래프를 네가 좀 그래프를 그릴 줄 아냐 뭐 약간 이런 데서 출발하는 거야. 잘 들어잉? 다 나중에 쓰이거든 얘들아. 양쪽에도 마이너스 곱할 거야. 그럼 마이너스 y는 2의 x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니? 그럼 y 대신에 뭐 대입한 거야? 마이너스 y를 대입을 한 거죠.
Y.
이해돼요? 지금 왜 개념 노트에다 아무도 안 써요, 얘들아? 왜 풀어주려고 해야 돼? 가뜩이나 휴가 기간 있는데 풀리지 마세요, 얘들아. 할 때는 해야지. 자, 그래서 쌤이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한 것이기 때문에 무슨 축 대칭 이동? 무슨 축 대칭 이동?
X축 대칭.
X축 대칭 이동을 하면 되겠구나 라고 우리가 판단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오케이? 무슨 이해됐죠? 그러면 y는 2의 x제곱이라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간편하게 그려볼게. X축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얘가 y는 2의 x제곱일 거 아니니? 근데 거기에다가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다 집어넣었더니 x축 대칭 이동이 돼서 얘네가 이렇게 x축 대칭 이동이 돼서 이렇게 된다는 뜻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응. 그럼 그 상태에서 이제 추가적인 해석을 하자면 얘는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한 거야? 다시 한번 얘들아. 1만큼 이동을 한 거죠. 1만큼 이동을 한 거야. 그럼 1만큼 이동한 거니까 너 이렇게 이동시킬 거야. 그래, 이렇게 1만큼 이동시킨 거라고. 노란색이라고. 이해가 되니? 오케이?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게, 자, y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했어? y축으로.
1
1만큼 이동을 시켰잖아. 그럼 원래 점근선은 뭐였던 거야? X축이지. 그럼 걔를 y축으로 얼마만큼?
1만
1만큼 들어올리기 때문에 아, 얘 모습은 이렇게 펼쳐지겠구나 이렇게 판단이 되고, 그럼 점근선은 뭐였다는 뜻인 거야? 점근선은 y는 1이었던 거예요. 무슨 말인지 됐죠? 이해돼요? 오케이? 이런 그래프를 그리는 거를 갖다 연습을 좀 해놓으라고. 이해가 되니? 그러니까 오로지 평행이동, 대칭이동으로만 푸는 거야. 준행이랑 재훈이는 빨리 안 푸니? 너네? 빨리 써놔야 될 거 아니야. 왜 이렇게 귀찮아야지 자꾸? 자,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래서 뒤에 거 문제 풀 때도 이렇게 그래프를 좀 잘 그래프를 그려서 표시를 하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34번 같은 경우에, 334번 같은 경우에 무슨 함수라고 되어 있지 얘들아? 무슨 함수? 역함수라고 되어 있죠? 역함수. 이해돼요? 오케이? 역함수. 자, 역함수 나오면 와씨 잣됐다 뭐 이런 생각 할 텐데 잘 들어잉. 자, G를 갖다가 F 인버스로 보였다는 뜻인 거야. 역함수가 할 얘기가 되게 많지. 깊게 들어가면 되게 많아. 왔다시 제일 중요해. 너희들 배운 것 중에. 1학년 때 배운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거라고 하면 무조건 역함수야. 수능에 무조건 나오게 돼 있기 때문에. 자, G가 지금 F 인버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어. 이해돼? 오케이? 역함수니까 F inverse. 근데 문제를 바라보면 GA가 어디를 지나간대? GA가 2를 지나간다고 되어 있잖아. 맞지? 이해돼? GA가. 그 말은 F inverse A가 어디를 지나간다는 거지? 2를 지나간다는 거야. <laughs> 되니 안 돼? 그 다음에 아이고, 여러분 좀 잠 좀 안 오나? <laughs> 자, 잘 봐. 양쪽에다가 F를 갖다 이렇게 합성을 시킬 거야. 뭐라고? 합성. 그럼 F랑 F 인버스가 합성이 되면 어떻게 되니?
F.
사라지는 거 알아? F 갔다가 F 인버스니까 다시 돌아오잖아. 정의역으로 다시 돌아온단 말이야.
자, 지금 약간 좀 점프하는 듯한 느낌인데 잘 들어잉. X가 이렇게 있고 Y가 이렇게 있는데 이쪽으로 가는 게 뭐야? F잖아, F. 이게 함수. 근데 걔를 갖다 그대로 이렇게 돌려놓게 되면 F 뭐야? 인버스잖아. 아니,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 정의역으로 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정의역이니까 마치 얘네가 만나서 사라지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그래서 뭐가 남아?
A.
A가 남는다고. 뭔 말인지 이해됐죠? 그러니 GA가 2라는 뜻은 누구랑 똑같아? F2가 누구랑?
A.
A. 단 얘들아, 엄밀히 따지면 이렇게 푸는 거는 역함수가 존재할 때만 푸는 거야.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뭐 1대1 대응이라든가 증가 or 감소함수라든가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이 붙어 있어. 그런 것들에 대한 학습은 그쪽 수 하에 들어가서 할 내용인 거고, 지수함수는 중간에 갑자기 꺾이냐 안 꺾이냐? 갑자기 이렇게 확 꺾여 안 꺾여? 안 꺾이지. 계속 내려가거나 계속 올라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100% 역함수를 갖는다고. 그래서 이렇게 풀 수 있는 게 가능한 거야. 아무 때나 막 갖다 붙이면 안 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얘들아? 오케이? 응. 그래서 아, F2는 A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밑에 것도 마찬가지야. G6가 B라며.
네.
G6가 B라며. 그럼 너도 마찬가지로 FB가 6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럼 fx가 지금 지수함수니까 3분의 1의 빵제곱이 a라는 뜻인 거고, 3분의 1의 b-2제곱이 6이구나 라고 하여 우리가 b값을 갖다가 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 힘들어. 아, 여기 더하기 3이구나 얘들아. 더하기 3. 더하기 3 못 봤다 얘들아. 더하기 3. 더하기 3 못 봤다. 응. 해서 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엄마 이해가 돼요? 오케이? 응, 선생님이 더하기 3 못 봤어. 이해가 되니? 오케이? 응, 더하기 3 못 봤다. 자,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자, 다음 페이지를 봐보시면 351번 같은 경우에 얘들아, 351번. 351번에 봐보면 3의 x제곱이랑 3의 x제곱 플러스 2잖아. 맞지? 맞아? Y축으로 얼마만큼 평행 이동했어요? Y축으로?
이만큼.
이만큼 평행 이동을 했지. 얼마만큼 평행 이동?
2요.
이만큼 평행 이동했어. 잘 들어니? 내가 이런 말을 자꾸 쓰는데 3의 x제곱을 갖다가 이만큼 평행 이동했으면 지금 문제를 바라보면 얘가 어디서부터 어디 사이를 보겠다라는 거야. 0부터 1 사이를 보겠다는 뜻인 거거든.
잘 들어잉? 여기에 지금 휘어지는 정도지. 휘어지는 정도지. 오케이? 내가 학원에서 가르치는 아이들한테 이거를 갖다 나타내는 표현을 자꾸 얘기를 해. 이런 얘기를 자꾸 하면은 내 반 애들인데 곡률이라고 얘기해요. 뭐라고요? 곡선이 휘어지는 정도를 곡률이라고 얘기해. 그럼 이거의 곡률과 이거의 곡률은 서로 어때? 같을 수밖에 없죠. 왜요? 밑이 서로 어때?
같아요.
같아. 그러니까 겉보기에는 얘네들이 다른 것 같지만 갖다 붙이면 딱 결합이 된단 말이야. 뭔 말인지 이해가 돼요? 오케이? 응. 그럼 결국 문제가 물어본 게 너의 넓이를 물어봤고, 너의 넓이를 물어봤고, 그럼 그 상태에서 여기 지금 볼록 튀어나온 이 부분 있죠? 아주 조그맣게 있는 이 부분, 얘를 뚝 떼서 여기다 붙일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있죠. 그렇죠. 마치 퍼즐 맞추듯이 이렇게 맞출 수가 있어요. 결국 어떤 모습이냐? 무슨 사변형?
평행선.
평사의 모습이 드러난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 1부터 3이니까 여기 지금 길이가 몇이야?
2.
2. 그럼 이거 넓이 구해주면 몇이에요?
2요.
2죠. 이렇게 된다. 뭔 말인지 됐습니까? 오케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밑에 활용 문제도 또 이번에도 지칭어가 무엇을 뜻하는지를 살펴보면서 푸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니? 오케이? 수업 몇 시까지야?
10분까지요.
10분까지요? 4시 10분? 바로 종쳤네. 자, 부등식 같은 거 좀 계산해서 좀 오시고 59쪽에 403번까지가 숙제입니다. 뭐라고요?
403번.
59쪽에 403번까지가 숙제야. 59쪽에 403번까지가 숙제입니다. 아시겠죠?
네.
네. 수고들 많았지.
안녕히 계세요.
준행아, 너 메타 수학 꼭 해놔야 된다.
네.
응, 오늘 가서 바로 하고. 재훈이 너는 이따가 인증실 들렸다가 집 가서 메타 수학 하시고, 알겠어?
예.
성재하고 영규는 뭐만 할지 알죠? 뭐 갖고 오라고 했어요? 서술형. 서술형 꼭 갖고 오세요. 수요일까지.